성동구가 지역 예술가 지원과 상점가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아트테리어 사업을 지원합니다. 지역 예술가와 상점을 연결해서 점포의 내외부 디자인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닭갈비를 판매하는 식당 입구, 한지 느낌의 음식 메뉴와 전통풍 글씨체의 가게 이름이 눈에 띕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면 양벽의 그림이 손님을 반깁니다. 음식점의 특징을 살려 닭과 주막의 그림이 미소 짓게 만듭니다. 우리나라 전통문화를 좋아하는 점포 주인은 만족감이 높습니다.
바닥재부터 해가지고 약 벽면에 예, 화면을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많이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이게. 개업하는 신장 개업하는 마음으로 새 기분으로 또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새롭습니다.
성동구가 예술가의 창의력을 활용해 소상공인 점포의 내외부 디자인을 개선하는 아트테리어 사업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오는 유월 십사일까지 참여할 소상공인을 모집합니다. 올해 지원 대상은 금남시장, 성수역 골목형 상점가, 뚝섬역 상점가 세 곳으로 총 서른아홉 개소입니다. 구는 지역 예술가와 참여 상점을 연결해주고 점포당 백삼십만 원의 예산을 지원합니다.
지역 예술가의 재능을 활용해가지고 어려운 소상공인 가게를 좀 특색 있게 디자인하는 사업으로 해서 어, 지역 예술가 일자리 창출과 그다음에 소상공인에게 보탬이 되고자 예, 추진을 하게 되는 사업.
성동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트테리어 사업을 지원해 송정동 등 여덟 개 지역 이백십오 개 점포의 디자인 개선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